축산 농가에서 가축 분뇨를 처리하는 문제 가장 큰 일 중 하나죠. 전문 처리 업체에 맡기거나 자체 시설을 갖춰 처리해야만 합니다.
충남 홍성군이 전국 최대의 돼지 사육두수를 기록하고 있는데 내포 신도시의 축산분뇨 악취가 심각합니다.
아직도 농촌엔 소를 두세 마리만 키우는 농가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영세 농가들은 가축 분뇨관리법상 신고 대상이 아니어서 별다른 배출 시설이 없어도 행정처분을 받지 않습니다.
인류가 육식을 시작하면서 늘고 있는 식용 가축. 더불어 악취와 환경오염도 느는 가축 분뇨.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되고 있는 가축 분뇨. 처치 곤란한 환경오염의 주범으로 불리는 가축 분뇨. 환경도 살리고 축산물의 품질도 높이는 가축 분뇨 자원화 프로젝트가 주목받고 있다.
어, 이 분뇨 처리 기술의 핵심은 어, 짐승을 어떻게 하면 좋은 환경에서 건강하게 기르고 또 어, 악취가 없이 주변에 피해를 주지 않고 짐승을 잘 기를 수 있겠, 있는가 하는 것이 또 두 번째였고, 세 번째는 그 발생하는 모든 오폐수를 어떻게 완벽하게 자원화해서 쓸 수 있겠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중점을 맞췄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해결됨으로 인해서 처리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축산분뇨 처리와 관련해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노력을 해왔다. 하지만 축산분뇨를 자원화하는 부분에서 아직은 걸음마 단계에 머물러 있다. 우리나라와는 달리 축산 강국인 남미 칠레에서는 친환경적인 분뇨 처리로 돈까지 버는 농가들이 많다고 한다.
Y también les entrega eh, algún tipo de fertilizante que pueden ser guano, y en este caso esta planta.
칠레에서는 지렁이를 이용해 분뇨를 생물학적으로 분해하고 자연 발효시켜 유기질 비료를 만들어낸다. 칠레에서 사용하는 기술과는 조금 다르지만 최근 축산분뇨연구소 김익주 소장은 분뇨 냄새를 완전히 제거하고 분뇨를 재처리해서 자원화하는 기술을 개발했다.
분뇨 냄새를 제거하는 그, 그 시약을 개발하는데 국산화, 완전히 국산화했고, 그리고 지금 시약, 그 정수 처리하는 시약은 일본 기술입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다음 단계로 그것을 정수 처리하는데, 국산화하는데 전력을 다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기술들이 활용화돼서 그래서 이 축산 농가들이 냄새 없이 주변에 피해 안 주고 안전하게 기를 수 있는 방법이 나왔습니다. 이제 그래서 어 이런 기술들을 이제 국가기관이나 또는 지자체 또는 기업체 이런 데서 필요하시다면은 저희들이 기술 제공을 하고 협, 협업을 할 계획에 있습니다.
축산분뇨연구소 김익주 소장이 보여준 실험 내용을 살펴보면 가축분뇨에 김익주 소장이 개발한 시약을 첨부하고 첨부된 시약이 축산분뇨와 섞여 작용을 하면 분뇨의 악취가 완전히 제거되고 물과 슬러지로 확연히 구분되는 과정을 거친다. 축산분뇨연구소에서 개발한 시약을 축산 농가에서 실제로 활용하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 첫 번째 변화는 축산분뇨의 악취가 사라지게 되고 가축에게는 청결한 환경이 조성되면서 질병 예방 및 무항생제 축산을 이룰 수 있다. 두 번째 변화는 가축 분뇨에서 분리된 물을 채소나 유실수에 뿌려주면 무독성 농약 채소 과일을 생산 판매할 수 있게 된다. 세 번째 변화는 분리된 슬러지를 퇴비로 재사용해서 완전 유기농업을 달성할 수 있기 때문에 농가의 소득 증대로 이어질 수 있다.
이 무도 그 물로 재배하신 분가요?
아, 예. 제가 이 물을 줬는데 우리 김사님이 주셔갖고 이걸 뿌려보라 해서 해봤는데 이 무가 이 지금 날짜가 상당히 그 늦게 심은 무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무가 아주 잘 크고 무 맛이 아주 상당히 다른 거하고 비교해서 상당히 좋더라고요.
과학기술이 발전하면서 농가에서는 화학비료와 독성이 강한 제초제와 농약에 의해서 채소, 나무, 땅, 인간의 건강이 황폐화되고 있다. 이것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천연 농법으로 돌아가는 방법뿐이다.
이 분뇨 처리 문제하고 또 냄새 문제하고 또 분뇨이기 때문에 위생 문제가 대두됩니다. 그래서 취급하는 과정에서 안전성 또는 위생 이런 것들을 다 감안해서 어, 완벽하게 처리하도록 노력했습니다.
축산분뇨연구소에서 개발한 시약을 통해 축산분뇨를 자원화하면 축산농가의 소득 증대는 물론 사람이 사는 자연 환경도 살릴 수 있다.